<clears throat> 자, 오늘은 <clears throat> 제가 아침이라 목이 좀 잠겼는데 <clears throat> 이해해 주시고요. 화면을 이렇게 확대하고 또 확대하고 확대해도 깨지지 않게, 또 이쪽 창문도 이 안에 뭐 하나 이렇게 들여다볼 수 있는 요런 그림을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배경 그리는 거 먼저 천천히 설명을 드릴 건데요. 제가 오늘 좀 시간이 남아서, 그리고 또 영상 편집하는 거에 요즘 재미가 들려가지고 라이브 방송이 아닌 영상으로 한번. 근데 요 그림의 중요한 점은 픽셀이 커야 돼요. 화면이 커야 확대를 해도 깨지지 않기 때문에 새로운 캔버스를 만들 때 5000에 5000 정도, 5000 하시고 DPI는 72 정도로 해주시고, 색상 프로필은 RGB여야겠죠. 인쇄할 거 아니니까. 그래서 창작을 해주시면 이렇게 화면이 되고요. 맨 처음에 배경을 먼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노라인으로 눈이 오면 약간 이렇게 푸른빛으로 해주는 게, 채도가 낮게 해주는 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색깔을 부어주시고 한 레이어에 그냥 하시는 거예요. 레이어 추가하지 않고 여기서 색깔만 약간, 이거 저랑 처음에 배울 때 엄청 많이 했었던 거죠. 또 색깔을 살짝 흐리게 부어주세요. 또 여기서 색깔 더 흐리게 해서 그냥 이렇게 부어줍니다. 뭐 4단계, 5단계 이거는 뭐 선생님들 마음대로 단계를 더 많이 내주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조정, 색조 채도 밝기가 아니라 <laughs> 조정, 가우시안 흐림 효과로 가서 펜슬을 떼지 말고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쭉 해주면 이렇게 그라데이션이 됩니다. 이제 그리고 레이어를 추가하시면 돼요. 레이어를 추가해 주시고 지금 monoline이죠? monoline으로 조금 어둡게 해서 그냥 정성껏 안 그리려고 그랬는데 또 하다 보니까 뒤에 있을 나무를 너무 선생님들 예쁘게 그리지 않아도 되거든요. 이렇게 그냥 나무 하나를 그리시고요. 얘를 복제해서 뒤에다 그냥 이렇게 놓을 거거든요. 그리고 얘를 N을 눌러서 이렇게 흐리게 해주시고 또 아래에 있는 걸 복제해서 또 자유 형태로 놓으면, 균등으로 놓으면 이렇게 같이 균일하게 줄어들지만 자유 형태로 놓으면 조금 얇은 나무도 만들 수가 있어요. 얇은 나무 만들어서 놓고 얘를 만약에 좀 더 진하게 하고 싶다. 그럼 밝기를 좀 더 어둡게 해주시면 좀 어둡게도 돼요. 그리고 복제해서 또 이쪽에다 둘게요. 주시고 저는 이거를 다 병합을 할게요. 그리고 레이어 추가하셔서 하얀 색깔, 그리고 에어브러쉬에서 저는 보노보 분필 브러쉬가 있는데 이거를 사용하셔도 되고, 이건 저는 다운받은 브러쉬인데 이게 만약에 없다면 소프트 에어브러쉬로 하시면 됩니다. 하늘에 별을 그려야 되는데 별을 못 그렸잖아요. 이 위에다 레이어를 추가하지 마시고요. 여기 맨 밑에서 레이어를 추가하시면 중간에 레이어를 추가할 수 있어요. 그래서 맨 밑에다 레이어를 선택을 하고 레이어를 추가하셔서 별을 그려주시는데, 별은 빛에서 글리머 브러쉬. 원래 글리머는 이렇게 돼요. 네, 이렇게 되면 조금 너무 별이 뭐라 그래야 되지? 너무 촘촘하게 있어서 이거는 커스텀을 한 브러쉬거든요. 그래서 글리머를 왼쪽으로 눌러서 복제를 하시고 요 글리머에서 간격을 최대, jitter를 최대로 해주시면 이렇게 별처럼 쓸 수 있는 브러쉬가 생성이 됩니다. 선생님들은 완료하세요. 저는 있으니까 취소하고 얘도 삭제를 할게요. 그래서 요 글리머 브러쉬를 별을 크기를 또 조정을 하시면 또 이 정도로 배경을 완성을 할게요. 제가 <clears throat> 스케치를 안 하고 했기 때문에 스케치를 전에 했던 스케치를 좀 가지고 왔고요. 여기에 잠깐만요. 요게 스케치 레이어인데 스케치 레이어를 그냥 엉망진창으로 스케치를 했지만 <laughs> 그래서 먼저 트리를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리 그릴 때는 레이어를 조금 흐리게 해놓고 할게요. 위치만 좀 보면서 할 거니까. 하고 이제 레이어를 추가를 하시고요. 브러쉬는 잉크에서 드라이 잉크로 그렸거든요. 자, 어떻게 그리냐면 아래부터 그려서 올려줄 건데 크리스마스 트리 색깔 초록색 이렇게 해주시고 그래서 브러쉬를 좀 크게 하셔서 이잖아요. 드라이 잉크 브러쉬는 약간 <clears throat> 그런데 <clears throat> 트리를 좀 꾸며주고 싶다 하시면 저는 이게 교재에는 그게 없었는데 이렇게 꾸며주시면 되겠죠. 어떻게 꾸밀까요? 빛에서 라이트 펜으로 알록달록하게 다양한 빛을 넣어주세요. 그렇죠? Light pen brush. 크리스마스 트리 요 줄이 반짝반짝하게 애니메이션으로 만드는 방법도 있어요. 근데 오늘은 그게 아니라 집을 들여다보는 그림이니까 이 정도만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트리를 다 한꺼번에 병합하셔도 되고요. <clears throat> 나중에 또 쓸 수도 있으니까 저는 작은 트리로 좀 옮겨서 쓸 수도 있으니까 얘를 그룹으로 만들어서 정리를 해둘게요. 우리 아까 만든 배경도 이렇게 해서 그룹으로 만들어서 정리를 해주면 레이어를 좀 깔끔하게 정리를 할 수 있습니다. 자, 요 위에 이제 선물 상자를 만들 건데요. 한 2개, 3개, 3개만 만들고 그 다음에 복제해서 쓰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레이어를 추가를 하시고 핑크색으로 만들까?
라이트 펜이니까 아까 잉크에서 드라이 잉크 선택하시고요. 선물 상자를 이렇게 3개 정도만 그리고요. 잠깐 스케치 레이어 끄고 복제해서 여기다 두고, 근데 얘 밑으로 있고 싶거든요. 그러면 얘를 제일 뒤로 끌고 오시면 이렇게 뒤로 가게 돼요. 좀 채도가 낮았으면 좋겠어서 색조 채도 밝게 가서 채도를 좀 낮춰주시고, 색깔도 변경이 가능하니까 색깔도 선생님들이 바꿔주시고 싶으시다면 바꿔주시면 돼요. 근데 난 얘가 좀 더 컸으면 좋겠어서 조금 큰 선물로 만들고 얘를 복제해서 뒤에다가 하나 더 놓는데 얘도 크기가 좀 커지고 색조 채도 밝게 해서 색깔을 바꿔주시고 이런 식으로 할게요. 그리고 얘네들도 레이어를 좀 다중 선택해서 그룹으로 묶어주세요. 여기 위에 눈이 좀 쌓였으면 좋겠어서 이게 하다 보면 계속 뭔가를 더 하고 싶어지거든요. 그런 거를 계속 보정하면서 해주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눈이 좀 쌓이게. 그래야 자연스러우니까. 자, 여기까지 하시고 <clears throat> 스케치 레이어를 켜고 레이어를 추가하신 다음 이제 집을 그려보겠습니다. 일단 스케치가 되어 있으니까요. 일단 집에 여기 통나무 집이니까 통나무 색깔, 예쁜 색깔을 잘 선택을 하셔가지고 브러쉬는 잉크에서 드라이 잉크 아니면 최근 사용해서 선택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눈이 있는 그 부분 빼고 여기 위에 이렇게 돼도 상관이 없어요. 왜냐면 <clears throat> <clears throat> 다 그린 다음에 레이어를 뒤로 보내면 되거든요. 일단은 이렇게 선택하시고 얘보다 진한 색깔로 통나무에 결을 그려주시는데 이렇게 여기에다 그릴게요. 여기다 그리는데 만약에 진한 색깔로 이렇게 그린다고 하면 이렇게 그려지잖아요. 바깥으로 나가는 게 싫다 할 때 알파 채널 잠금을 하는 거죠. 그러면 아무리 그려도 바깥으로는 안 그려지니까 알파 채널 잠금 하시고요. 자, 그리고 레이어 추가하셔서 전 아까 추가를 해놨거든요. 이렇게 문과 문틀을 그려주셨으면 또 레이어를 추가해서 요 위에 이제 하얀 색깔로 눈을 그려볼게요. 그다음에 얘도 요 눈 밑이 눈의 아래쪽이 조금 더 어두웠으면 좋겠어서 명암을 좀 넣기 위해서 얘도 알파 채널 잠금 하시고요. 색깔은 약간 회색빛 하고 이놈도 분필 브러쉬 혹은 아까 뭐랬죠? 소프트 에어 브러쉬로 하시면 된댔죠? 어둠을 좀 넣어주는데 표시가 안 나니까 조금 더 어둡게. 그래서 네, 애들하고 수업하시기 전에 진짜 다 한 번씩 그려보셔야 돼요. 저는 아직도 애들이랑 수업할 때 그려보고 이렇게 하거든요. 그러니까 선생님들도 꼭 그렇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레이어 추가하시고요. 다시 하얀색 드라이 잉크로 여기에도 눈이 쌓여 있잖아요.
눈이 쌓여있게 하고, 여기를 색깔을 좀 다른 색으로 하고 싶구먼. <clears throat> 이 색보다 조금 밝은 색깔로 이렇게 하고 싶네요. 자, 이렇게 했는데요. 집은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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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그룹을 지어주시고요. 이 그룹은 트리 뒤로 가야 되거든요. 트리 레이어가 여기에요. 트리보다 밑으로 갈게요. 그러면 집 뒤로 딱 숨죠. 어머나! 굴뚝을 안 했, <laughs> 굴뚝을 안 했네. 그럴 땐 다시 당황하지 말고 여기로 들어가셔서 이쪽에 레이어를 추가하시고 굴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스케치를 자주자주 꺼가면서 어색하지 않은지, 어색한 부분이 있는지 없는지 계속 확인하시면서 하시면 되고요. 여기도 보니까 눈을 위에가 이렇게 쌓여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 위에서 집 레이어 앞 위에서 레이어를 추가하시고 다시 하얀색絵の具 분필 브러쉬로 눈이 좀 쌓이게 해주시면 자연스럽게 집이 됩니다. 근데 이제 우리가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사실은 <clears throat> 요 안에 <clears throat> 집을 안을 들여다보는 거, 그거를 하려고 그랬잖아요. 근데 이렇게 그렸는데 뭔가 조금 트리가 좀 있었으면 좋겠고 문에 리스도 있었으면 좋겠고 그거 그냥 하시면 됩니다. 근데 저는 트리를 아까 전에 여기 해놨잖아요. 요 트리 말고 얘를 뺀 채로 얘랑 얘랑 얘랑을 병합을 해서 얘를 복제를 해서 하나를 가지고 나올게요. 두 개 다 가지고 나오면 안 되고 하나만 선택해서 가지고 나와서 얘를 줄여서 여기다 하나 나무를 이렇게 놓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것들 선생님들이 많이 응용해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를 확대를 해서요. <clears throat> 요 집 창문, 여기 창문 보이시죠? 창문 레이어. 창문 레이어 밑에서 노란 색깔로 한번 깔아주셔야 돼요. 그래야 노란색 monoline으로 하고 싶은데 또 그게 됐네. monoline으로 창문 아래쪽에 네모를 그려서 일단 불을 <laughs> 켜주세요. 모든 창문에.
노란색 요거는 해도 안 해도 되지만 한 개 조금 안쪽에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요거를 했고요. 이 안에를 확대해서 아이들이 <clears throat> 그림을 그려도 되는데 우리 애들 같은 경우에는 그리려고 하더라고요. 본인이 막 아기자기하게 꾸미겠다고. 그런 친구들도 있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러다 보면 너무 그림 자체가 오래 걸리니까 사진을 불러와서 거기다 앉힐게요. 사진 삽입하기. 크리스마스 트리를 장식하고 있는 이 할아버지 사진을 여기에다가 맞춰서 잘 배치를 해주시고, 그리고 일단 그리고 또 사진을 똑같이 사진 삽입하기 해서 배치하고 자유 형태로 이렇게 배치를 해주세요. 또 사진 삽입하기. 이런 그림들을 가지고 와서 하는 것도 나름 재밌더라고요. 요 안에 넣고 이렇게 넣어주셨죠? 그 다음에 근데 이제 선생님들 했을 때 창문이 이렇게 있는 게 거슬린다 하면 요 레이어에 가서 지워주시면 되겠죠. 나는 창문 없어도 될 것 같아. 창틀이 없어도 될 것 같아 하면 땡땡인가? <laughs> 땡땡이었어. <laughs> 이렇게 창틀을 좀 지워주셔도 됩니다. 저는 위쪽만 창틀을 살짝 지울게요. 이렇게 창틀 지워주셔도 되고요. 또 창문도 동그랗게 만들어 주셔도 되겠죠. 제가 아까 전에 이 노란색을 깔았잖아요. 이 노란색을 위로 올려주시고요. 얘를 곱하기 모드로, 곱하기 어딨어? 곱하기 모드로 바꿔주시면 아까랑 좀 다르죠? 곱하기로 한 거 보시면 곱하기로 한 거 약간 노란빛이 들어가는 그런 모드로 바뀐 거고, 곱하기를 안 하고 곱하기로 한 거, 곱하기로 안 한 거, 곱하기 모드 넣은 거, 안 한 거 선택해서 하시고 너무 진하다 하면 요거 투명도를 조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려주시고요. 그러면 깨지지 않아요. 확 확대를 해도 이렇게 방 안에 산타가 있고 이쪽 방 안에는 이런 게 있고 이렇게 되거든요. 그리고 마지막 레이어 맨 위에 레이어를 추가하시고 하얀색, 그 다음에 요소 있나? 요소 눈보라. 그래서 아이고, 눈이 너무 작네. 눈이 팡팡 올 수 있게 눈을 뿌려주시면 자, 완성이 됩니다. 자, 이렇게 그리고 아이들한테 요 이미지를 보내주시고요. 자기 사진에서도 이렇게 확대해서 찾아볼 수 있는 그런 재미난 그림으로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